왜 저러지? 어, 보내는 사람이 이해가 안 되네.
누가 나한테 이런 걸 보냈어.
어. 헉, 아내의 반응이 궁금하다.
어떡해.
어?
뭐야?
뭔가 있나 본데.
이거 대체 뭐야? 이거 누구야?
미안해요.
어?
어?
뭐가 미안해?
뭔 일 있었네.
아내는 결혼 전 술집에서 잠깐 일을 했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술집에서.
술집에서.
아, 그랬구나.
어머님 수술비 때문에 큰 돈이 필요했고 육 개월 정도 일한 게 전부였다더군요. 울지마 말고 뭐라고 말 좀 해봐.
진짜 속이려던 건 아니었어요. 근데 당신한테 버림받을까 봐 그랬어요.
음.
정말 몇 달 일 안 했어요. 저 좀 믿어줘요. 네?
음.
단 몇 달이라도 저에게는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아, 오늘 시작부터 사연 내용이 좀 센 것 같은데 다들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합니다.
배우자가 결혼 전에 유흥업소에서 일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해가 될까요?
글쎄요. 근데 일단은 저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만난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얘기할 시간도 없이 남자는 계속 좋은 얘기를 했을 것이고.
근데 만약 만난 기간이 길었으면 그걸 얘기했을까요?
아마도 좀 더 많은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아, 그래요?
일단은 이제 뭐 삼 개월 만에 결혼했는데 아마 들었을 때는 충격적이지 않았을까라는.
근데 저는 좀 과거는 과거라고 생각하는 주의여서 만약에 제 아내가 그런 일을 했다.
음.
근데 여기 내용 나와 보면 어머니의 어떤 그런 상황이 안 좋았고 이래서 이래서 어쩔 수 없이 했다라고 음.
수술비가 필요하니까. 음.
이야기하면 저는 이해할 것 같거든요.
지금 현재 충실하니까.
네.
근데 저는 말만 들으면 그냥 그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사진을 봤잖아요.
네네네.
그거랑 그거랑은 좀 많이 충격의 이 어, 차이가 좀 날 것 같다는 생각이
그럼요. 네.
맞아.
들어요.
그것도 있겠다.
사진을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비키니 사진도 있고 단순히 술집에서 일한 것 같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네, 그 기간도 사실 확인이 안 된 거잖아요.
보통 관계는 아니다.
네네네.
뭐 짧게 일했다는 것도 그리고 어머니 수술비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진실되게 밝혀져야 조금 그래도 이해를 해볼 수는 있지 않나.
지금 아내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지난번에 잠깐 얘기 나눴었는데 사기 결혼에 해당이 됩니까?
우리가 단순히 어떤 직업을 가졌다는 사실을 일일이 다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옛날에 뭐 영화관에서 알바를 했고 뭐 했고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당연하죠. 음.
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정도의 유흥업소에 종사를 하면서 높은 확률로 하면 안 되는 불법적인 그런 성매매를 할 것 같은 곳에 종사를 했다 이러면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고지하지 않고 결혼했다면 혼인 취소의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아. 예,
아, 그래요?
사기 결혼이.
고지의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네, 네. 왜냐하면 배우자가 그걸 알았더라면 결혼을 결심하지 않았을 정도로 중대한 사유잖아요.
혼인 무효?
혼인 취소.
취소.
혼인 취소.
맞아. 아까 거기 화면에서도 그 여자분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결혼의 의사 자체는 있었으니까. 네.
만약에 그 얘기를 하면 결혼 못할 것 같아서 안 했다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그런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맞아요. 우리가 그냥 법적인 거 빼놓고 그냥 일반적인 관점으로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유흥업소 가가지고 저녁 늦게 일하고 이런 데 일했었어 하면 남자분들이 생각할 때, 어, 내가 이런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을까? 결혼을 결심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거를 말하지 않고 결혼했는데 나중에 알게 됐다? 그러면 알게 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혼인 취소 소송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럼 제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네요. 저는 이게 좀 애매하다고 판단한 게 결혼한 후의 일이라면 또 큰 문제가 되겠지만 음.
네.
결혼 전의 일이니까 그냥 일을 했다고 판단해서 그냥 말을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것만으로도.
네, 그래서 제가 어떤 직업이고 어떤 식으로 종사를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겨, 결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직업이었다면 사전 고지의 의무를 지켜야 되는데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렇지 않고 숨긴 게 되니까 결혼 취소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렇구나.
저도 혼인 취소하고 싶어요. 처음에 주윤발인 줄 알고 결혼했는데 지금 숀 코네리가 됐잖아요. <laughs> 이거 해당되나요?
아우, 정말 <laughs> 저렇게 은근히 남편을 또 자랑하시네.
아, 그러니까.
네.
<laughs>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이야기 이어진대요.
또 있어요?
네. 어떤 이야기가 더 기다리고 있을까요? 계속 보시죠.